안녕하세요, 깐핑구입니다. 오늘은 어빌리티 스톤을 분해하면 나오는 이 찬란한 초월의 가루를 활용해서 골드를 벌어볼 건데요. 현재 기상술사, 하익, 스익, 점핑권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신규 캐릭터를 생성해서 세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빌리티 스톤 가격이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모아놨던 이 찬란한 초월의 가루를 활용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빌리티 스톤 세공사한테서 물물교환으로 삼 티어 어빌리티 스톤을 교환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 완전 운의 영역이기 때문에 비싼 돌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 잠깐만. 어어, 원한 예둔 하나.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